안녕하십니까, 냉난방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에어컨 수리를 할 때 초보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오래된 기사분들은 수리할 때 미리 어느 부분이 고장되는지 대강 짐작하기 때문에 쉽게 찾아서 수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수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고장난 제품을 만났을 때 어디부터 체크를 해야 될지 참 난감한 부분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수리를 할 때 모든 과정을 하나의 막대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과정이 하나의 막대라고 표현했을 때 쉽게 수리하려고 그러면 전체 수리 지점에서 가운데를 찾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딱 나눠서 여기서 이쪽을 먼저 체크해 보고요. 그리고 이상이 없다 그러면은 다시 이쪽 체크합니다. 이 부분을 체크했을 때 이상이 있다 그러면 또 여기서 또 반을 나누는 거죠. 그리고 또 체크해서 이상이 없을 때 다시 이쪽 부분을 체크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갖고 하나하나 이렇게 가깝게 가서 결국, 결국은 고장난 부분을 찾는 것입니다. 에어컨을 예를 들면은 에어컨이 실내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실외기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원불 고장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전원이 안 들어오는 고장이 생겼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전원이 안 들어오면 제일 먼저 어디를 체크해야 될까요? 일단 전원을 꽂는 콘센트가 있겠죠. 콘센트를 가운데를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외벽을 잡아야죠. 실내기와 실외기를 먼저 체크하는 게 아니라 전기가 들어온 곳과 에어컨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벽에서 전기가 들어오는지 이백이십이 들어오는지 먼저 체크를 해야겠죠. 이쪽을 체크해서 이백이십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 전기 쪽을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원이 들어온다 그러면 그 다음엔 에어컨 고장인 것입니다. 에어컨이 안 된다 그랬을 때 에어컨 문제인지 아니면은 전원 자체가 안 들어오는 문제인지 그 부분부터 찾아야 되겠죠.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 전원 부분 수리하면 되는 것이고요. 에어컨이 고장 났을 때는 이제 에어컨의 고장 찾아야 되겠죠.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실외기로 전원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벽걸이는 실내기로 들어가고요. 그래서 전원이 먼저 들어가는 그 부분을 체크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외기부터 체크한다 그러면 실외기에 전원이 들어가는지 먼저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전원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다시 실내기로 전원이 나가는지 체크해야겠죠. 그래서 실내기가 여기서 전원이 들어오고 실내기로 전압이 넘어가는지 그 부분을 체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신호선이 있는 부분이 되겠죠. 넘어간다 그러면은 다시 실내기로 와야겠죠. 실내기에서 체크를 하고요. 안 넘어간다 그러면은 바로 실외기에서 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넘어갔을 때 다시 실내기로 와서요. 실내기에서 또 반을 나눠야겠죠. 그러면 피씨비까지를 잡습니다. 피씨비 휴즈 있는 곳을 체크해 보죠. 그래서 휴즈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체크하고, 휴즈가 나가지 않았다 그러면 실외기에서 통신선이 들어오죠. 이 통신선에서 휴즈가 있는 곳까지 이쪽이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이쪽을 체크하는 것이고요. 다시 여기는 이상이 없다 그러면 그 다음엔 피씨비를 점검하면 됩니다. 이 피씨비는 이쪽을 전원을 재면 됩니다. 여기가 에이씨 인풋이죠. 원래 신호선에 들어가는 그 전압은 이쪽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통과해서 트랜스를 거쳐서 여기서 에이씨 인풋입니다. 이쪽에서 전원선이 두 개가 나와서 여기 전원선 빨간 선이 있죠. 요게 이 부분이 이백이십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이 들어와서 요 power trans요. Power trans를 거쳐서 다시 에이씨 십사 볼트가 요 가는 선, 까만 선 있죠. 요 까만 선을 들어서 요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에이씨 십사 볼트 있죠. 그래서 여기 에이씨 십사 볼트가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서 어, 다이오드를 거쳐서 완벽하게 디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power trans 쪽에 이백이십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십사 볼트가 나온다 그러면 요건 이상 없는 겁니다. 근데 이백이십은 들어가는데 십사 볼트가 안 나온다 그러면 요건 단선이 된 겁니다. 그럼 바로 요걸 교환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십사 볼트가 여기서 나오고 여기도 이백이십이 들어간다 그러면 여기 이상 없으니까 이쪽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 겁니다. 네, 이쪽 부분이 지금 복잡하니까 오늘은 설명 안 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팁을 하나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테스트기가 있고 여기 지금 전원선입니다. 그래서 이걸 올려놓은 이유는 만약에 에어컨에 전원이 안 들어온다든가 혹시 다른 가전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원이 안 들어올 때 제품을 뜯지 않고, 그러니까 분해하지 않고 외부에서 체크만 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고요. 피씨비가 있는 제품에 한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계식 선풍기나 기계식 히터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가 끊어지면 전류가 아예 안 통하게 되기 때문에 어, 그건 해당이 안 되고요. 피씨비가 있는 제품이요. 이런 식으로 피씨비가 있는 제품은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으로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제품을 뜯어보지도 않고도 휴즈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체크가 가능합니다. 전원 코드가 있으면은 리드봉으로 양쪽 단자를 재는 겁니다. 잴 때는 당연히 여기 오옴에 놔야겠죠. 그러니까 단선 체크라는 겁니다. 단선 체크니까 오옴에 놓는데, 원래는 처음에는 어, 이런 거 체크할 때는 여기 곱하기 일에다 놔도 되고 곱하기 십에다 놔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에 곱하기 일에다 놓으면은 보통 한 요 정도 바늘이 올라옵니다. 잘 안 보이죠? 곱하기 십에다 하면 더 많이 나오겠죠. 지금 여기 현재는 곱하기 십에다 놓은 겁니다. 그래서 바늘이 여기까지 지금 올라와 있죠. 보이죠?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데 이 정도 나오면은 이상이 없는 겁니다. 이 저항치가 어느 부분이 나오는 거냐면 바로 파워 트랜스 부분에, 이 부분에 저항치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늘이 안 움직인다 그러면은 그럴 땐 단선이 된 거죠. 그래서 단선이 됐으면은 뜯어서 이쪽을 체크하면 됩니다. 근데 혹시나 체크를 했는데 이쪽을 확 넘어가는 경우 있습니다. 이쪽 끝에까지. 끝에까지 넘어가는 경우는 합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보통 합선이 된 경우에는 뭐가 있냐면 다이오드가 쇼트되거나 혹은 바리스타가 쇼트된 경우입니다. 그래서 뜯지도 않고도 이 부분이 한 번만 재므로 인해서 이 제품 자체 에어컨 혹은 가전제품이 단선이 됐는지 합선이 됐는지 아니면 정상인지 이렇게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시간이 많이 절약되겠죠. 이것으로 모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그 체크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